자, 소악부 중 제육 장에 대해서 볼 건데, 소악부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노래 부르는 시 같은 거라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민사평이 쓴 소악부인데, 자, 일단 갈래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갈래. 일단 갈래는 한시예요. 한자로 쓴 시라서 한시입니다. 성격. 성격은 이게 약간 좀 뭔가를 막 비유를 해서 노래를 하고, 옛날 노래들은 다 비유해서 얘기하고 막 이랬어. 시가, 시, 시야. 시인데 이제 시가 노래고 노래가 시입니다. 그래서 비유해서 얘기하고 해서 비유적이라 볼 수 있겠고요. 아, 이렇게 되면 좋겠다라고 이제 기도하고 그러기 때문에 기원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특징 볼게요. 특징. 자, 특징. 첫 번째는 이제 대상이 떠난, 대상이 떠난 상황을 전제로 하고요. 그래서 시상을 전, 전개하고 있다. 대상이, 대상이 떠난 상황을 전제하고, 전제로 시상을 전개한다. 대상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와서 시상을 전개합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명시적 청자, 거미라는 명시적 청자를 이제 거미라는 명시적 청자를 설정해서 얘를 통해서 이제 누, 뭐를 얘기한다? 화자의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 화자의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 그래서 거미한테 말을 약간 한다는 느낌으로 이제 어, 얘기해서 비유적으로 이제 표현해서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알겠죠? 자, 임에게 버림받는, 이, 그리고 임에게 버림받는 화자의 처지와 심정을 자연물에 좀 빗대어서 표현해. 그래서 버림받는 화자의 처지, 심정, 심정을 이제 자연물에 빗대어서 표현한다. 근데 자연물에 빗대어서 표현하는 거니까 당연히 돌려서 표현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우의적 비유로 표현한다라 볼 수 있어요.
자연물에 빗대어서 우의적으로 표현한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얘가 지금 뭐뭐 뭐뭐 해다오 약간 이런 식으로 뭐뭐 해 부탁한다 부탁한다 이런 거 있잖아. 부탁도 명령이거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명령적 어조가 나타난다. 그래서 부탁은 명령이 아니어서 명령적 어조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부탁도 명령이기 때문에 명령적 어조에 포함이 돼요. 명령적 어조로 어조로 부탁 그 부탁받는 목적을 부탁하는 목적을 강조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청자가 부탁을 받는 목적을 강조한다 볼 수 있겠고, 화자가 부탁하는 목적을 강조한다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어 뭐 조선 후기 민사평이 지은 소악부로 자신의 벗인 뭐 이제현의 소악부에 화답해서 창작한 작품이래요. 자신을 배신하고 배신하고 다른 사람에게 가버린 임에 대한 화자의 저주 섞인 원망을 이제 자연물을 활용해서 우의적으로 표현하고 있다. 자연물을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다, 그런 겁니다. 이런 악부시는 백성의 노래를 옮긴 한시 또는 이제 민간의 풍속이나 이런 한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약간 좀 노래야, 노래. 악부시는 조금 더 이제 한시 중에서도 조금 이제 노래처럼 부를 수 있는 그런 한시를 악부시라 보시면 돼요. 아마 내가 알기로 그 온달 장군이 뭐, 아, 아니다 아니다. 그거 말고 딴 겁니다. 갑자기 딴 거랑 헷갈렸네요. 아니에요. 자, 네, 보면은 거미야 뭐 부른 거야. 거미. 거미? 거미를 이제 청자라고 이제 부른 겁니다. 거미야, 부탁하고 부탁하노니 이러고 있는 것이, 이렇게 거듭 부탁하는 걸 통해서 원망의 감정, 그래서 거듭 부탁했다, 원망의 감정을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거야. 부탁하고 부탁한다. 앞길에 거미줄을 쳐놨다가 이 거미줄은 뭐가 되는 거죠? 거미줄은 거미에게 요구하는 것이 되는 거죠. 거미에게 요구하는 것이 될 수 있겠고, 이것은 곧 화자에게, 화자에게 도움이 되는 겁니다.
거미에게 요구하는 것은 곧 화자에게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앞길에 거미줄 쳐놨다가 나를 등지고 날아가는 꽃 위에 저 나비! 꽃은 여기서 이제 나비는 이별한 임이라고 많이 보는데, 그래서 이 꽃 있죠, 꽃. 꽃은 이제 꽃은 이제 임의 새 연인인 거야. 그래서 저 나비, 그래서 화자를 배신하는 대상이죠. 화자를 배신하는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화자를 버리고 떠나는, 나를 등지고 날아가는 이 부분이 이제 뭐가 되는 거냐면, 이 부분이 이, 이 고통과 근심의 원인이 되는 거야. 고통과 근심의 원인이 된다. 고통과 근심의 원인이 되는 거다. 그래서 저 나비 거미줄에 걸리게 해서 제 허물을 뉘우치게 해달라. 이제 이미 곤경에 처하길 바라는 거예요. 엿대 봐라 뭐 이런 거지 약간. 그래서 <laughs> 좀 뉘우치면, 근데 내, 너 잘못을 뉘우치면 좋겠다. 그렇게 해 다 오라고 있잖아. 이런 게 이제 명령형, 명령형 어미가 되는 거야. 저게 왜 명령형 어미냐? 명령적 어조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 뭐뭐 해다오 이런 게 명령적 어조가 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려울 거 없죠? 자, 그래서 거미, 거미는 부탁을 들어줄 것으로 여겨지는 존재고요. 거미줄은 이제 이미 당하기를 바라는 곤경 그 자체를 얘기한다 볼 수 있겠고, 꽃은 이제 여기서 한번 체크만 해볼까요? 그래서 부탁을 들어주는 존재고, 이거는 이제 곤경이고요. 이건 이제 새로 만나는 연인이 되는 거고요. 새로 만난 연인, 그리고 어, 버리고 떠나간 임이 되는 거죠, 나비는. 그런 얘기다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아래 보면 고려 소교 서경별곡 제삼 년간도 상당히 비슷한데요. 이것도 이제 사공을, 사공을 탓합니다. 사공을 탓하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어, 사공을 위협해서 이별을 막으려고 하지만 얘는 임을 벌주려고 하는 점에서 조금 더 소악부가 이제 주체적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얘보다는 소악부가 좀 더 주체적이다. 얘도 어쨌든 사공한, 사공을 이제 사공아, 너 아내 바람났어. 지금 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너 우리 임 태우고 저기 강 건너갈 때가 아니야. 너 지금 아내가 바람났다니까? 이렇게 임을 직접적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라 사공을 공격함으로써 이제 그, 어, 임이 떠나가는 거 막으려고 한다면은, 여기는 그냥 소악부는 그냥 임을 공격해요. 그래서 훨씬 적극적이고 훨씬 주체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알겠죠? 혹시 비교하는 문제가 나오면은 그렇게 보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